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수입 개발들인데 상태가 어때요? 다들 보면 아주 싱싱하죠? 건강하고 짱짱해요. 부산이 지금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꽃몽오리는 나왔는데 꽃이 제대로 활짝 못 피는 경향이 좀 있어요. 아주 늦어요. 그렇지만 지금 잎장들은 보면 아주 싱싱하고 탱글탱글합니다. 그래가지고 요 이제 매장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보시면 물론 이제 최근에 수입 들어와 갖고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아이들은 그렇지 않지만 이 아이들은 이제 좀 일찍 들어와 가지고 뿌리를 잘 내려 가지고 지금 이렇게 꽃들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키우시면 이렇게 건강하고 잘 키우냐고 뭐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제 뭐 남들하고 똑같이 키운다고 하지만 저만의 방법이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이게 뭐 특별한 그런 거는 아닌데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또 좀 활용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우리가 쉽게 뭐 영양제 뭐 이런 걸 사서 주면 좋죠. 좋기는 간단하고. 그런데 이제 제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제 이제 물을 주고 일종의 영양제죠. 영양제. 요 물을 주고 지금 조금 남았어요. 보면 색깔이 보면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를 백년초 물 같죠. 백년초 물, 홍초 그런 느낌이죠. 이거를 뭘로 가지고 만드느냐, 쉽게 말하면 아주 간단한데 그렇다고 해서 뭐 사시사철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요 특별한 영양제, 요 영양제를 만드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오픈을 안 하려고 했는데 뭐 제 나름대로 제만의 이런 또 비밀이 있어야 되는 거, 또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노하우 이런 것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집에서 흔하게 이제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걸 다 버려야 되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솔직히. 자, 이 재료가 뭐냐 하면 지금 여기 보면 꽃이 많이 피어 있죠. 꽃이.
자, 우리가 꽃이 어느 정도 피고 나면 꽃을 솎아주라고 그러죠. 솎아주라고. 그런데 실질적으로 식물이 꽃을 피는 거는 사람이나 동물들처럼 임신을 하는 거와 똑같죠. 그러면 그 꽃 속에는 모든 영양소, 식물이 수정을 해서 꽃을 만들어서 열매를 맺기까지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요 꽃 속에 응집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피고 나면, 자, 우리가 솎아주라고 그랬죠. 왜냐하면 이게 완전히 질 때까지 놔두면 꽃이 영양분을 다 빨아먹어 버리기 때문에 식물이 꽃몸살을 하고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꽃이 피고 나면 제거를 해주라고 합니다. 솎아주라고. 어떤 상태냐 하면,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 있죠. 많이 피어 있으면, 자, 이 꽃몽오리가, 요거는 꽃몽오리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나오고 나면 이렇게 활짝 피죠. 꽃이 활짝 이렇게 핍니다. 그리고 이쪽에 그 보면 꽃이 이제 오므라들죠. 오므라들죠. 요거는 이제 활짝 피었다가 시드는 거예요. 시드는 거. 힘도 없고 오므라들죠. 요런 아이들은 이제 솎아 주셔야 돼요. 더 시들기 전에. 물론 이제 뭐 어느 정도 하고 나면 제대로 못 피고 시드는 아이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요런 아이들은 이제 꽃몽우리가 이제 나와 갖고 피려고 준비를 하는 거고, 요런 단계는 이제 꽃이 활짝 피어 있는 단계죠. 요렇게 요 단계가 딱 지나면 살짝 오므라들어요. 살짝 살짝, 예, 요렇게 살짝 오므라들죠. 요런 아이들은 이제 제거를 해주라는 거죠. 놔두면 영양분을 다 뺏기니까. 그런데 이 꽃이 엄청나게 좋은 영양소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특히 요 꽃에 수술, 암술과 수술에는 엄청난 영양소를 응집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수정이 되어 가지고 씨를 만들기 때문에 아주 좋은 모든 영양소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꽃 속에 식물이 살아가고 또 씨를 맺는 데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다 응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떼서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떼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거를 영양제로 만드는 거예요. 영양제를. 요 꽃 속에는 우리가 성장하고 또 자라가는 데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아미노산, 비타민, 단백질을 엄청나게 함유하고 있어요. 보통 이렇게 줄기, 잎, 그 다음에 뿌리 쪽에 그 영양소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그에 몇십 배에 달하는 영양분을 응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떼가지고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솔직히. 쉽게 말하면 이게 영양 덩어리인데 요거를 그냥 떼가지고 시들었다고 떼서 다 그냥 버리잖아요. 솔직히 이걸 뭐 어떻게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 여기에는 단백질이 뭐 22종, 그 다음에 아미노산이 12종, 비타민이 16종, 거기에다가 뭐 미네랄, 하여튼 요는 성장 바르게 하는데 엄청 좋은 것들이 요런 꽃이나 그 다음에 꽃가루 요 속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떼가지고 그냥 버리면 너무 아깝기 때문에 저는 요렇게 모아가지고 요거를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요거를 이제 모아서 갈아야죠. 뭐 믹서기에 갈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칼로 다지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찧어 가지고 이거를 베킹소다를 조금 넣고 한 3일, 2, 3일 정도 이렇게 약간 발효를 시키면 우리가 백년초 이렇게 선인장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호소나 이런 걸 다 보면 진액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보면 젤리처럼 끈적끈적한 젤리처럼 있는 게 나와요. 그런 걸 이제 물에 희석을 해서 주는 게 지금 요 영양제로 주고 있는 이게 쉽게 말하면 요런 꽃을 따서 갈아서 한 2, 3일 정도 발효를 시킨 후에 지금 물에 희석해서 주는 거예요. 그러면 식물들이 꽃에 가지고 있는 모든 영양분들을 식물에게 직접 주니까 엄청 좋겠죠. 그래서 더 싱싱하고 더 탱글탱글해지면서 꽃도 예쁘게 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일단은 뭐 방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또 땄으면, 꽃을 땄으면 요거를 뭐 믹서기에 갈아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절구에 넣고 찧어도 돼요.
나름대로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거를 그냥 하시지 말고 물에 조금 타서, 왜냐하면 이게 베킹소다가 들어가니까 베킹소다를 녹아야 되니까 이게 그냥 찧어 놓으면은 이렇게 뭉개져 있기 때문에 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물을 약간 넣고 거기에 요 찧은 아이들을 넣어 가지고 베킹소다를 조금 해갖고 발효를 시키면 아주 끈적끈적하게 젤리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물에 희석을 해서 이런 식물한테 이렇게 직접 주면 아주 건강하고 면역력도 강해지고, 하여튼 식물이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꽃이 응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갈아서 다시 식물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뿌리, 잎에 가지고 있는 영양소를 다 꽃이 빨아먹는데 그 빨아먹은 영양소를 다시 갈아서 식물한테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식물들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쉽게 말을 해서 이렇게 개발선인장만 하지만 개발선인장만 할 필요는 없어요. 뭐 개발이 필 때는 개발을 하고, 또 뭐 다육이는 다육식물을 보면 거의 다 꽃대는 잘라버리잖아요. 그 꽃대를 잘라 갖고 버리지 말라는 거죠. 버리지 말고 그 꽃대를 잘라서 똑같은 방법으로 갈아 가지고 약간 발효를 시켜서 식물한테 주면 그만큼 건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영양소를 다시 돌려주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싱싱하고 더 건강하게 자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보시면 잎이 윤기도 나고 아주 건강하고 실하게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런 꽃이 나오면 따서 그냥 버리지 마시고 요 아이들을 따서 갈아 가지고 그 베킹소다를 조금 넣으면 발효가 더 뽀글뽀글 거품이 빨리 올라와요. 그냥 놔두면 이게 공기하고 접하면서 썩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해요. 그래서 베킹소다를 넣고 이렇게 몇 번 좀 젖어 갖고 물에 약간 타가지고 놔두면 이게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면서 발효가 됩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을 너무 오래 놔둘 필요는 없어요. 보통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놔두면 적당히 우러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를 걸러 가지고 걸러서 주시면 돼요. 제가는 이제 이게 걸러내고 남은 지금 찌꺼기예요. 꽃 찌꺼기. 지금 발효를 시켜 가지고 요런 양파망이나 이런 망을 깔고 싹 걸러내면 요리 이제 꽃 찌꺼기가 보이죠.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꽃이 따서 버리려고 하시지 마시고 요 아이들을 전부 가지고 와서 잘 모아놨다가, 왜냐하면 이게 꽃집에서는 꽃양이 많지가 않으니까 한 번에 그렇다고 이걸 만들기 위해서 전부 꽃을 딸 수가 없으니까 한 며칠 모으면 돼요. 뭐 한 일주일에는 이제 꽃이 금방 시들지가 않거든요. 따놔도. 그러면 그 아이들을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찍어 가지고 뭐 믹서기에, 작은 믹서기에 넣고 갈든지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딴 게 준비가 되었으면 믹서기로 갈면 제일 좋고, 아니면 요렇게 이제 어느 정도 좀 잘라 주세요. 그래야 이제 찍을 때 좀 더 빨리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대충 이제 큰 것들만 이렇게 좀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쑥뚝쑥뚝, 아니면 칼로 이렇게 다져도 되고, 어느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이게 믹서기가 있으면 믹서기로 하는 게 제일 편하겠죠. 근데 이제 저희는 믹서기를 갖고 왔다가 또 집에 갖고 가서 쓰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지금 가게에 믹서기가 없네요. 보니까 찾아보니까 집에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요렇게 해서 일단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대충 요렇게 잘라 가지고 단지인데 단지에 넣어도 되고 아니면 막 일반 그릇에 넣어도 돼요. 저희는 이제 매장에 단지가 좀 많다 보니까 단지를 활용을 해서 하는 겁니다. 뭐 굳이 그런 방법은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찢는 거죠. 이렇게 한참 찍으면 요게 액이 이제 끈적끈적하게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를 물을 조금 붓고 베킹소다를 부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10분 정도만 이렇게 찍어주면 어느 정도 이게 다져지죠. 그러면 여기에 베킹소다와 물을 조금 넣고 한 3일 정도 발효를 시키면 됩니다. 지금 한 5분 정도 찍었는데 거의 다 찍어진 것 같아요. 가루로 낼 필요는 없어요. 이게 이렇게 이제 뭉개지고 나면 베킹소다 넣어 갖고 부으면 나중 앞에 그 망에 보면 그 껍질만 싹 남잖아요. 그런 식으로 싹 다 우러나요. 요런 식으로 해서 베킹소다 한 스푼 넣고 물 조금 부어 가지고 짜박짜박하게 해가지고 그냥 놔두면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젤리처럼 됩니다. 그러면 그거를 걸러서, 찌꺼기를 걸러 가지고 물에다가 이렇게 희석을 해서 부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베킹소다를 넣을게요. 베킹소다 한 숟가락 그냥 이렇게 뿌려주고 물을 채우면 되는 거예요. 물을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조금 이렇게 젖어 갖고 자박자박 해질 정도로. 어차피 나중에 이 아이를 약간 발효를 시킨 다음에 다시 물에다가 희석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한 2, 3일 놔두면, 지금은 물처럼 돼 있지만 한 2, 3일 지나면 젤리처럼 끈적끈적해져요. 그러면 그때 이 아이를 요는 체에 다시 걸러서 물에 희석을 해서 이렇게 식물 잎이나 뿌리에 이렇게 흙에다가 부어주면 아주 건강하고 싱싱하게 식물들이 잘 자랍니다. 그만큼 이 꽃 속에는 좋은 영양소, 아미노산, 단백질, 뭐 효소, 아주 다양한 영양분들이 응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따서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영양제로 활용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아마 훨씬 더 식물 키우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게 어제 제가 이제 물을 주고 남은 거예요. 남은 거 이렇게 떠서 이렇게 직접 이렇게 흙에도 주시고 잎에도 뿌려주시고 분무기에 넣어 갖고 잎에도 뿌려주시고, 영양분이 많기 때문에 윤기가 잘잘잘 흘러요. 이거는 이제 노란 군자란 이게 종자인데, 요거는 이제 종자하기 위해서 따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 아이인데 아주 건강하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모든 식물 다 됩니다. 모든 꽃도 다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꽃이 질 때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식물들을 쉽고 편하게 또 아주 건강하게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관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버리는 꽃을 가지고 영양제 만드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